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재생에너지의 중요성이 커지면서 탄소중립을 선도하는 모델로 에너지 다소비 공간인 산업단지 공장 지붕을 활용한 태양광 발전 사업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정부의 이천오십 탄소중립 정책 및 신재생에너지 보급 확대에 발맞춰 산업단지 내 공장 지붕 및 유휴부지를 활용한 태양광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이를 위해 포항시는 십팔 일 이강덕 포항시장, 송경창 경상북도 경제진흥원장, 김영윤 케이비자산운용 전무이사, 신정현 그린로드 포항 대표이사 등이 참석한 가운데 포항 지붕형 태양광 프로젝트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성공적인 사업 추진을 위해 포항시는 발전사업 인허가 등 사업 추진에 필요한 행정적인 지원을 하며 케이비자산운용은 펀드 조성 및 사업비 조달, 경제진흥원은 지역 참여기업 맞춤형 지원, 그린로드 포항은 태양광 설계 시공과 플랫폼 구축 관리 등의 협력 사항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포항시의 지붕형 태양광 프로젝트는 다른 지역보다 큰 면적을 지닌 산업단지의 장점을 활용해 산업단지 내 공장 지붕 및 유휴부지의 사업비 삼천억 원을 투자해 발전 사업용 태양광 이백 메가와트를 설치하고 향후 일 기가와트 이상 설치를 목표로 추진합니다. 신정현 그린로드 포항 대표이사는 프로젝트를 통해 지역기업의 공감대를 형성하고 우리 후손에게 깨끗한 환경을 잘 돌려주는 것이 사명이자 목표라며 지역에너지 복지를 위해 성과에 따라 지역의 인센티브를 적극적으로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강덕 포항시장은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포항시가 탄소 중립을 위한 에너지전환 모범 모델로 거듭나 전국적인 캠페인 확산에 도움이 되길 바란다며 사업 추진에 필요한 행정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